질문이 그 김상헌의 마지막 대사가 나오는데요. 그 최명길과 김상헌의 마지막 그 마당과 방에서 나누는 대사들은 실제 소설에는 없는 장면인데 제가 만들어 넣었습니다. 그 씬을 만들고 그 대사들을 만들었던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이 소설을 읽고 영화화를 고민하면서 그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김상헌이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? 김상헌은 왜 질 확률이 높은 싸움을 끝까지 하고자 했던 걸까? 거기에 대한 어떤 제 개인적인 대답이 좀 필요했는데요. 실제 그 시절 김상헌이라는 사람의 실제 속내는 정확히 제가 알 수 없었습니다만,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이 왕조가 여기서 옥쇄를 하는 편이 어떤 면으로는 더 큰 시작을 위해서 최악의 경우, 최후의 경우 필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어떤 좀 그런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지 않았을까라는 심정으로 그 씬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리고 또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한국에서도 당시 영화를 만들 때 그런 심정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 씬을 만들어 봤고요. 저 개인적인 그냥 좀 철학이 김상헌의 대사를 통해서 좀 녹아있는 장면입니다. 그래서 실제 소설에는 없는 장면을 만들어 봤고요. 마지막 질문이 어떻게 되셨죠?
네, 김훈 작가님이 이 영화를 보실 계획.
김훈 작가님은 아마 오늘 저녁에 스페셜 시사회에 오셔서 영화를 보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시나리오는 제가 보여드려서 한번 읽어보셨고요. 아마 오늘 8시에 오셔서 영화를 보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